다음 사연 확인해 볼게요. 처음처럼님께서 구력 이 년이 됐는데 드라이버가 갑자기 안 맞습니다 하셨네요. 어, 어떻게 된 일인지 영상 살펴볼게요.
어, 스윙 좋으신 것 같은데.
네. 네, 마지막에 표정이 <laughs> 그쵸, 고개를 젓고 계세요. <laughs> 왜 이러지? 이러는 것 같, 이러시는 것 같은데 사실 뭐 구력 이 년일 때는 프로님도 공이 잘 맞았다가 안 맞았다가 하지 않았나요?
그쵸. 잘 안 맞죠, 원래 이 년이면.
<laughs> 그쵸.
네. 네.
충분히 그러실 수 있고, 어, 제가 스윙적으로 봤을 때는 어, 크게 두 개가 보이는데 우선 첫 번째는, 어, 많은 프로들이 강조하겠지만 참 그립이 정말 중요하거든요. 이 그립이 뉴트럴 그리, 그립에서 조금 많이 틀어져 있을 때는 뭔가 보상 동작을 하게 돼요. 그런데 그립을 딱 봤을 때 지금 굉장히 스트롱 그립을 잡고 계시거든요. 이 왼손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왼팔이 뉴트럴에서 좀 많이 돌아가 있는 분들은 왼팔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으세요. 약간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 있죠. 제 그립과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저도 약간은 스트롱 그립에 가깝긴 한데 좀 심하지는 않거든요. 보시면은 제 왼팔에 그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 보이지는 않죠. 근데 제가 이 왼손을 많이 돌려잡게 되면은 좀 이렇게 힘이 들어가 보여요. 이렇게 팔에 힘이 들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이 잘 맞지 않기 때문에 갑자기 드라이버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우선은 이 그립을 좀 체크를 해보시면서 내 손가락 사이에 이 V자가 너무 많이 오른쪽 어깨보다도 훨씬 오른쪽을 보고 있지 않는지를 체크를 해주세요. 그래서 몸 안쪽 라인까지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그립부터 바꿔주시고 클럽을 잡고 이 상태에서 그냥 밑으로 툭 내려가서 어드레스 하는 것도 좀 많이 연습을 해주세요. 여기서 잡고 쓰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들어서 페이스를 스퀘어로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들었을 때 이렇게 닫혀있거나 열려있으면 안 돼요. 확인을 해주시고 이 상태로 그대로 밑으로 툭 내려가서 어드레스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서 이 왼팔에 좀 힘이 먼저 빠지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로 봤을 때는 하체 동작에서 약간 제가 어, 문제점이 보였는데요. 왼쪽 무릎을 한번 보시면은 왼 무릎을 굉장히 구부린 상태로 끝까지 옆으로 좀 많이 미세요.
음.
이렇게 많이 밀다 보면은 이 머리가 왼쪽으로 확 딸려 나갈 수가 있거든요. 보시면은 백스윙 올라갔다가 왼쪽 무릎을 좀 과도하게 이렇게 밀려고 하면은 머리가 살짝 나가기가 쉬워요. 이렇게 나가서 드라이버를 치면 공이 안 맞으니까 또 임팩트 때는 이렇게 뒤로 하고 계시거든요. 머리가 나갔다가 뒤로 가요. 지금 스윙을 보면은. 그러면 사실 듣기만 해도 조금은 복잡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다리 동작을 왼쪽 무릎 동작을 보시면은 백스윙 갔다가 계속해서 이렇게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조금 약간은 고문 같기는 한데 <laughs> 이렇게 클럽을 다리 사이에 끼우시고 왼손으로 이렇게 클럽을 뒤로 빼는 연습을 조금 하시면서 오히려 무릎이 너무 구부려진 상태로 미는 것보다는 약간 회전해주는 이 느낌을 먼저 많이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백스윙 올라갔다가 회전의 느낌을 더 살려서 이렇게 조금 더 회전력을 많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이 왼쪽 무릎을 밀다 보면은 제가 또 머리가 많이 나간다라고 했잖아요. 드라이버 칠 때 특히나 축이 흔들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정말 good shot 치기가 어려워요. 드라이버는 처음에 머리 위치가 공보다 뒤쪽에 있죠. 이 위치를 최대한 지켜주시면서 뭐 이렇게까지 뒤로 가라는 건 아니어도 최대한 이 머리 위치가 적어도 나가지는 않게, 그래서 머리 위치를 이렇게 지키면서 스윙을 해주시는 거, 그것도 생각을 해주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